아, 뭐였더라? 이거 또 선배한테 물어보면 뭐라 할 텐데. 내가 기억하는 거 맞는데? 난 안 틀렸어. 안녕하세요. 세마 환자경험 컨설턴트 심정아입니다. 병원 현장에서 직원들의 고객들을 볼 때, 아, 저러면 안 되는데 아찔할 때가 있는데요. 바로 초기 대응이 제대로 되지 못해서 불만이 커지는 상황이겠습니다. 왜 첫 단추가 잘못 끼워지다 보니까 그 다음 대처가 쉽지 않은 거죠. 대응하는 직원도 힘들고 고집을 쉽게 꺾지 않으려는 고객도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것만은 하지 말자 위험한 직원 Best 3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본인이 아는 선에서 확정적으로 말하는 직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혹시나? 바로 병원 원장님들과 관리자분들께서 피하고 싶은 직원 그 첫 번째로 꼽는 부분 중 하나인데요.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이 마치 정답인 것처럼 응대하는 직원이 되겠습니다. 보통 이런 직원들은 맞을 걸요? 맞을 거예요. 라고 부정확하게 말하거나 네, 맞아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라며 지나치게 호언장담식으로 말하곤 합니다. 다시 말해 정확한 사실에 근거한 팩트 위주의 답변을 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어렴풋이 기억하는 추측성 답변으로 말하는 거죠. 이들은 왜 이러는 걸까요? 잘 고쳐지지도 않아요. 확정적으로 말하는 직원들의 심리는 참 다양한데요. 선임에게 혼나기 싫다는 두려움의 마음이 저변에 깔려 있거나 아, 뭐였더라? 이거 또 선배한테 물어보면 뭐라 할 텐데. 만만해 보이고 싶지 않아서 모르는 것을 들키고 싶지 않거나 내가 기억하는 거 맞는데? 난 안 틀렸어. 확인하는 과정이 번거로워서 답변하기 급급하거나 아, 지난번에 이렇게 한 것 같은데 또 찾아보려니까 또 뭐부터 어떻게 또 찾아봐야 돼? 문제 상황에 대한 대처 방법을 직원이 잘 모르고 있거나 혹은 잘못 기억하고 있거나 이런 경우 어떻게 응대해야 될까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실 많은 선임분들 그리고 이렇게 대처하고 계실 많은 직원분들, 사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 스스로 잘못 응대하고 있다는 것을 인지하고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는 문제 없어. 난 잘하고 있는데 내가 왜? 라는 식의 뗀뗀한 태도로 임하게 되면 누구하고의 대화도 어렵죠. 그렇게 되면 나중에는 소통이 안 되는 직원, 일 처리가 제대로 안 되는 직원으로 낙인을 찍힐 수도 있겠습니다. 난 왜 이번 연봉 재계약 제대로 안 됐지? 이번엔 승진할 때 됐는데? 만약 주변에서 너 자꾸 잘못 응대할래? 똑같은 실수할래? 라는 식의 피드백을 자주 받고 계신다면 이제는 교정을 해야 될 때가 온 것이 아닐까요? 나의 문제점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 유형에 따라 개선 노력을 해봅시다. 첫 번째, 선임에게 혼나기 싫은 두려움은 넘어야 될 산이죠. 한 번은 넘어야 되죠. 피할 수 없는 거죠. 시원하게 한 소리 듣고 다음부터 제대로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리마인드 하는 거죠.
아, 정아 씨, 또 잘못 응대했어요. 그게 말이지.
내가 정말 이 소리 듣기 싫어서. 네, 제대로 숙지하고 주의하겠습니다. 두 번째, 만만해 보이고 싶지 않은 자존심 유형은 나도 완벽할 수 없다 라고 실수를 인정하고 보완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죠. 난 뭐 문제 없는데? 그래, 나도 모를 수 있지. 다음부터 제대로 기억하자. 메모.
Repeat. 세 번째, 확인하는 과정이 번거롭거나 답변에 급급한 경우에는 시간에 쫓기는 업무 패턴 때문이기도 하고 상대방에게 끌려가는 응대 방식 때문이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상대방의 말을 따라하며 잠시 3초라도 생각의 여유를 가져보시면 좋습니다.
그거 있잖아요. 어떻게 됐어요?
아, 네. 그게 말이죠. 그런 부분은요. 아, 네. 그 부분 말씀이죠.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잘못 기억하고 있거나 잘 모르는 경우에는 스스로 학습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공부해야죠. 그래서 병원에서 신입들이 자주 하는 실수 리스트와 그 대처법을 별도 매뉴얼로 만들어서 직원들을 교육할 때 활용하시고요. 그리고 학습용으로 쓰신다 하면 직원들의 실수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겠습니다. 매번 잘못 기억하고 어설프게 응대하는 직원이 내가 되어서는 안 되겠죠. 성격과 상관없이 일할 때 나만의 업무 철학, 특정 부분에서의 집요함은 중요합니다. 나 O형인데도 되게 집요하잖아. 옛날 사람? 네, 오늘은 이렇게 일할 때 이것만은 하지 말자 위험한 직원 Best 3 첫 번째 시간으로 본인이 아는 선에서 확정적으로 말하는 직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혹시 주변에 이런 직원이 있다면 오늘과 같이 설명을 도와주시거나 저의 영상을 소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만약 내가 이런 모습으로 응대를 하고 있었다면 솔직히 나의 모습을 들여다보시고 좀 더 나은 대인관계, 원활한 업무 수행을 위해 변화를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변화의 첫 시작은 나를 잘 알아야 된다는 것 잊지 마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